안녕하세요. 이십오 년간 혈당과 식생활을 연구해온 김지석 박사입니다. 가을이 되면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 밤, 그냥 달콤한 간식으로만 생각하셨죠? 하지만 수많은 식단 데이터를 살펴보며 연구하다 보니 이 작고 소박한 밤이 우리 몸의 혈당, 콜레스테롤, 신장 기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처음 밤의 건강 효과에 주목하게 된 건 이십 년 전 한 연구 프로젝트 때문이었어요. 당시 당뇨 환자들의 식습관을 분석하던 중 밤을 자주 드시는 분들의 혈당 변동폭이 유독 안정적이라는 걸 발견했거든요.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는데 데이터를 깊이 파고들수록 밤에는 우리가 모르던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었어요. 밤은 동양에서 오랫동안 건강을 지키는 식재료로 사용되어 왔어요. 예로부터 나무에서 나는 곡식이라 불릴 만큼 곡류처럼 든든하면서도 지방은 거의 없어서 기름진 음식이 부담스러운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조선시대 의학서에도 밤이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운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밤을 어떻게 먹고 있을까요? 대부분 군밤으로 사서 간식처럼 먹거나 명절 음식에나 들어가는 특별한 재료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밤은 일상에서 매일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활용해야만 하는 훌륭한 건강 식재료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예요. 삶는 법, 먹는 타이밍, 개수, 이 세 가지만 달라져도 몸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똑같은 밤 다섯 알이라도 아침에 드시는 것과 저녁에 드시는 것, 삶아서 드시는 것과 구워서 드시는 것, 식전에 드시는 것과 식후에 드시는 것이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요. 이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밤을 알맹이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밤 속껍질에도 영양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 귀찮다고 깨끗하게 벗겨서 드시는데 그게 오히려 가장 중요한 성분을 버리는 일일 수 있어요. 속껍질에는 전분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를 늦춰주는 천연 물질이 들어있거든요. 이건 어떤 약으로도 만들 수 없는 자연이 준 선물이에요. 또 많은 분들이 밤은 탄수화물이 많아서 혈당에 안 좋다고 걱정하시는데 이것도 절반만 맞는 이야기예요. 밤에는 분명 탄수화물이 많지만 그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가 느려요. 혈당 지수로 따지면 흰쌀밥의 절반 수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려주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현장에서 본 사례와 함께 밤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 그리고 어떻게 드셔야 진짜 도움이 되는지 하나하나 쉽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 그리고 속껍질 먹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사실 밤은 저희 어머니도 정말 좋아하시고 해서 더 많은 효능이 있어 더 정보를 드리고 싶지만 지루하시겠죠? 그래서 그나마 짧게 준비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육십구 세 김순자님이 계셨습니다. 늘 밥 줄이긴 힘들고 과일도 달아서 못 먹겠어요 하시던 분이셨죠. 혈당 관리를 해야 한다는 건 아시는데 막상 실천하기가 어렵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을 삶아서 식사 전에 두 알씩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별 차이가 없다고 느끼셨지만 두 달이 지나자 공복 혈당이 서서히 내려가고 무겁던 다리 붓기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밤은 그저 간식이 아니라 밥의 일부를 대신할 수 있는 똑똑한 식재료였습니다. 김순자님은 밤양을 반 공기 덜고 삶은 밤 세 알을 식전 십 분에 드셨어요. 그 작은 변화 하나가 식후 혈당 급등을 막아준 거죠. 처음엔 반신반의하셨는데 한 달 뒤 다시 오셨을 때는 얼굴색도 밝아지고 피로감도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런 사례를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큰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일상에서 먹는 작은 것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은 충분히 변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밤이 우리 몸 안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밤의 가장 큰 특징부터 말씀드릴게요. 밤 백 그램당 지방은 이 그램도 되지 않아요. 다른 견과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밤의 지방 함량은 아몬드의 이십분의 일 수준이라고 해요. 콜레스테롤은 아예 제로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우리가 흔히 먹는 견과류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것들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지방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좋은 지방이긴 하지만 그래도 칼로리가 높고 과하게 먹으면 체중 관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근데 밤은 달라요. 견과류의 든든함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방 부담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기름진 음식이 부담스러운 분들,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식재료예요. 제가 만난 칠십이 세 박정숙님은 하루 다섯 알을 꾸준히 드신 뒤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십 포인트나 낮아졌어요.
처음엔 믿기지 않으셨대요. 그냥 밤인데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던 거죠. 그런데 석 달 뒤 병원에서 검사받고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사십에서 이백이십으로 떨어졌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수치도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저는 그분께 간식처럼 먹지 말고 밤 양을 삼분의 일 줄인 뒤 삶은 밤 세 알로 대체해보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러면 전체 칼로리는 비슷하지만 영양 구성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흰쌀밥만 먹을 때보다 식이섬유도 늘어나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더 많이 섭취하게 되는 거죠. 박정숙님은 이 방법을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고 혈액 검사 결과가 계속 좋아졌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구운 밤은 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구우면 수분이 날아가서 칼로리가 높아지거든요. 삶은 밤 백 그램이 약 백삼십 칼로리라면 구운 밤은 이백 칼로리가 넘어가요. 같은 양인데도 칼로리가 일 점 오 배 이상 높아지는 거죠. 당뇨가 있으시다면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삶은 밤은 수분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포만감도 크고 칼로리도 낮아요. 게다가 수분이 있어야 식이섬유가 제대로 작용해요. 식이섬유는 물을 머금어야 부풀어서 포만감을 주고 장 운동을 도와주거든요. 구운 밤은 식이섬유는 그대로인데 수분이 없어서 효과가 반감돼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형태의 밤을 즐겨 드시나요? 구운 밤이 더 맛있긴 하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삶은 밤이 훨씬 낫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야 할 게 바로 밤 속껍질이에요. 대부분 귀찮다고 깨끗하게 벗겨서 드시는데 사실 밤 속껍질에는 전분이 당으로 바뀌는 속도를 늦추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바로 탄닌이라는 물질인데 폴리페놀의 일종이에요. 이천이십 년 국내 식품생명공학회 논문에서는 속껍질 추출물이 혈당 상승 억제에 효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탄닌 성분은 우리 몸에서 소화효소의 작용을 조금 늦춰요. 그래서 전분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이게 바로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비밀이에요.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도 속껍질과 함께 먹으면 혈당 곡선이 완만해져요. 급격하게 오르는 게 아니라 서서히 올랐다가 서서히 내려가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육십육 세 이성호님은 밤을 처음엔 깨끗하게 벗겨서 드시다가 속껍질째 먹기 시작하자 식후 혈당이 이십 정도 낮아졌어요. 본인도 놀라셨죠. 그냥 껍질 하나 차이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하시면서요. 식전 혈당은 비슷한데 식후 한 시간, 두 시간 혈당이 확실히 달라진 거예요. 백삼십까지 올라가던 식후 혈당이 백십 정도에서 멈추더라고요. 저는 그분께 너무 두껍게 벗기지 말고 속껍질이 살짝 남은 삶은 밤으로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처음엔 식감이 좀 떫다고 느낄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그게 자연스러운 맛이라는 걸 알게 돼요. 속껍질의 떫은 맛이 바로 탄닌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 떫은 맛을 피하려고 깨끗하게 벗기는 순간 가장 중요한 영양소를 버리는 셈이에요. 그런데 속껍질을 그대로 먹기 힘드신 분들도 계세요. 식감이 불편하거나 떫은 맛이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해요. 첫 번째는 차로 마시는 거예요. 밤 속껍질을 깨끗하게 세척한 후 말려서 끓은 물로 우려 마시면 돼요. 쓴맛과 떫은 맛이 부드럽게 우러나와 건강에 도움이 되고 특히 염증을 완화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밤 알맹이는 먹고 속껍질은 차로 우려 마시면 버릴 것 없이 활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분말로 만드는 거예요. 말려서 곱게 갈아 분말로 사용하는 건데 분말 형태로 만들면 음식에 첨가하거나 스무디 혹은 샐러드 등에 넣어 먹을 수 있어서 더욱 간편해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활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를 놓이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속껍질의 영양은 다 섭취하면서도 떫은 맛 부담은 없앨 수 있어요. 다만 변비가 있으시다면 속껍질을 과하게 섭취하지 마시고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해요. 탄닌은 장 운동을 약간 늦추는 효과가 있어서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오히려 변비가 심해질 수 있거든요. 밤을 드실 때는 물을 한 컵 이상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밤 껍질 벗기기 귀찮다고 버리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부터는 속껍질을 조금 남겨서 드시거나 차나 분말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밤의 비타민C 함량이에요. 밤 열 알만 드셔도 하루 권장 비타민C를 거의 채울 수 있어요. 놀랍죠? 밤 백 그램에는 비타민C가 약 사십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성인 하루 권장량이 백 밀리그램이니까 밤 이백오십 그램이면 충분한 거죠. 밤 한 알이 약 십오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니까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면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어요. 일본 농식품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구운 밤에도 비타민C의 칠십 퍼센트가 남는 것으로 확인됐어요. 그만큼 열에 강한 비타민C가 들어있다는 거죠. 보통 비타민C는 가열하면 쉽게 파괴되는데 밤속의 비타민C는 전분에 보호되어 있어서 열에도 잘 버텨요. 이게 밤의 또 다른 장점이에요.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첫째는 항산화 작용이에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노화를 막아주죠. 둘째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셋째는 면역력을 높여줘요. 백혈구 기능을 강화해서 감염을 막아주죠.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한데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혈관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만난 칠십 세 윤미자님은 겨울 내내 밤을 꾸준히 드시면서 손끝 저림과 피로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원래 겨울만 되면 손발이 차고 저리셨는데 밤을 먹기 시작한 뒤로는 그런 증상이 많이 나아졌대요. 혈액순환이 좋아진 거죠. 비타민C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말초 혈액순환이 개선된 거예요. 저는 그분께 삶은 밤을 아침 두유와 함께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렇게 드시면 흡수율이 더 좋아지거든요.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물과 함께 드시면 잘 흡수돼요. 게다가 두유의 단백질이 비타민C의 항산화 효과를 더 높여줘요. 이 조합이 정말 좋은 게 밤에 탄수화물과 두유의 단백질이 만나면 혈당도 안정되고 포만감도 오래 가거든요. 다만 비타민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신다면 과량 섭취에 주의하셔야 해요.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과하게 드셔도 소변으로 배출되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이상 드시면 설사나 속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밤으로 드시는 정도는 전혀 문제없지만 영양제를 따로 드신다면 총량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겨울철 어떤 방식으로 비타민C를 챙기시나요? 영양제도 좋지만 자연식품으로 채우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네 번째로 알려드릴 건 밤이 신장에 부담을 덜 준다는 거예요. 밤의 인 함량은 백 그램당 칠십에서 백 밀리그램 정도로 아몬드의 오분의 일 수준밖에 안 돼요. 인은 신장에서 거르는 물질이라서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인 섭취를 줄여야 하거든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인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혈액에 쌓이게 되는데 이게 뼈를 약하게 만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미국 영양학 저널에서도 인이 낮은 식물성 식품이 신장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춘다고 밝혔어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하루 인 섭취량을 팔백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하는데 밤은 이 범위 안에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밤 열 알을 드셔도 인 섭취량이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김영철님은 밤을 주 삼 회 두 알씩 섭취하면서 피로감이 줄고 소변 수치가 안정됐어요. 원래 신장 수치가 좋지 않으셨는데 밤을 꾸준히 드시면서 건강검진 결과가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이로 떨어졌고 사구체 여과율도 조금씩 개선되는 추세였어요. 저는 그분께 신장 기능이 약하시니까 주 이 회에서 삼 회 하루 두 알로 조절해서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어떤 음식이든 과하게 드시면 안 되거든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김영철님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아침마다 밤 두 알씩 드셨어요. 그리고 밥은 평소보다 조금 덜 드셨고요. 다만 투석 중이시거나 칼륨 제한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해요. 밤에는 칼륨도 들어있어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조심해야 하거든요. 밤 백 그램에 칼륨이 약 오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투석 환자분들은 하루 칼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하니까 밤을 드실 때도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혹시 최근 건강검진에서 신장 수치 지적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밤을 드시기 전에 꼭 확인하시고 적정량을 지키세요. 신장이 건강하신 분들은 하루 다섯 알 정도까지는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밤이 밥보다 천천히 오랫동안 에너지를 준다는 거예요. 밤의 혈당 지수는 오십사인데 흰쌀밥은 팔십칠이에요. 훨씬 낮죠? 혈당 지수가 낮다는 건 혈당이 천천히 오른다는 뜻이에요. 급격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고 그러면 혈당이 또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졸음과 피로감이 와요. 근데 밤은 그런 일이 없어요. 국내 식품의약연구원 자료에서도 밤 섭취군이 혈당 상승 곡선이 완만했다고 밝혔어요. 똑같이 오십 그램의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흰쌀밥으로 먹었을 때와 밤으로 먹었을 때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흰쌀밥은 삼십 분 만에 혈당이 쑥 올라가는데 밤은 한 시간에 걸쳐서 천천히 올라가요. 그리고 두 시간 후에 서서히 내려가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혈당이 급격하게 변하면 혈관에 부담이 가거든요. 혈관 내벽이 손상되고 그게 쌓이면 동맥경화로 이어져요. 근데 밤처럼 혈당이 완만하게 변하면 혈관 부담이 훨씬 적어요. 같은 탄수화물인데도 밤은 천천히 소화되고 흡수돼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는 거죠. 제가 만난 육십팔 세 한도연님은 오후에 졸음이 심했는데 간식으로 밤 두 알을 바꾸자 집중력이 높아졌다고 하셨어요. 원래는 오후 세 시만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서 낮잠을 자야 했는데 밤을 먹기 시작한 뒤로는 그런 증상이 사라졌대요. 점심 식사 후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게 졸음의 원인이었는데 밤이 그걸 막아준 거예요. 저는 그분께 식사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삶은 밤 두 알에서 세 알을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렇게 드시면 식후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거든요. 밤에 식이섬유가 위에서 젤 같은 막을 만들어서 음식물이 천천히 흡수되게 해줘요. 그래서 같은 식사를 해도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다만 저녁 여덟 시 이후엔 소화 부담이 커지므로 피하셔야 해요. 밤은 전분이 많아서 늦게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저녁 늦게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다음날 아침에 입맛이 없어질 수 있거든요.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오후 간식으로 주로 어떤 걸 드시나요? 과자나 빵 대신 밤으로 바꿔보시면 혈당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이제 이 다섯 가지 이유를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 바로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밤을 어떻게 드셔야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구운 밤이 아닌 삶은 밤으로 바꾸는 거예요. 수분이 유지되어 포만감은 높고 칼로리는 낮아요. 전자레인지보다는 찜기에 십오 분 정도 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전자레인지는 수분을 빼앗아서 밤이 딱딱해지고 맛도 떨어지거든요. 하루 세 알 기준으로 밥 삼분의 일 공기를 덜어보세요. 그러면 전체 칼로리는 비슷한데 혈당 관리는 훨씬 쉬워져요. 혹시 구운 밤을 더 자주 드시나요? 맛은 구운 밤이 더 고소하고 좋을 수 있는데 건강을 생각하면 삶은 밤이 훨씬 나아요. 처음엔 밍밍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자연스러운 단맛과 식감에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밤을 드시는 타이밍이에요. 식전 십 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식후에 드시면 효과가 떨어져요. 이미 밥을 드신 뒤라 혈당이 오르기 시작한 상태에서 밤을 더 드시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식사 전 물 한 컵과 함께 천천히 드세요. 물과 함께 드시면 식이섬유가 더 부풀어서 포만감도 커지고 소화도 잘 돼요. 평소 식사 전에는 어떤 걸 드시나요? 아무것도 안 드신다면 밤을 추천해요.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고 효과도 확실하거든요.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 방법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낮아지는 걸 경험하셨어요. 세 번째로 알려드릴 건 밤을 우유나 두유와 함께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이 보충돼 혈당 변동이 완화돼요. 밥만 드시면 탄수화물만 들어가는 건데 우유나 두유를 함께 드시면 단백질이 더해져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내려가요. 무가당 두유를 선택하세요. 가당 두유는 설탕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 있어요. 아침에 삶은 밤 세 알과 따뜻한 두유 한 잔을 함께 드셔보세요. 정말 든든하고 건강해요. 아침 공복에 가장 자주 드시는 음료는 무엇인가요? 커피만 드신다면 두유를 추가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밤과 두유의 조합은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권하는 조합 중 하나예요. 네 번째는 밥에 밤을 넣어 영양밥으로 만드는 거예요. 밥의 혈당 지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밤 두세 알만 넣어도 충분해요. 흰쌀 한 공기에 밤 두 알, 귀리나 보리를 함께 넣으면 정말 좋아요. 잡곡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 거기에 밤까지 더하면 영양도 맛도 다 잡을 수 있어요. 집에서는 어떤 잡곡을 즐겨 넣으시나요? 귀리, 보리, 현미 중에 뭐든 좋아요. 거기에 밤 두세 알만 더하면 완벽한 영양밥이 돼요. 처음엔 밤이 밥 사이에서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오히려 그게 포인트가 돼요. 씹는 맛도 있고 단맛도 있어서 반찬 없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밤 보관과 위생이에요. 밤은 쉽게 곰팡이가 생기므로 밀폐 후 냉장 보관이 필수예요.
곰팡이 피면 끓여도 독소는 사라지지 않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곰팡이 핀 부분만 도려내고 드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곰팡이 독소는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퍼져 있을 수 있어요. 구입 즉시 껍질째 냉장 보관하시고 이 주 내에 드세요. 오래 두시면 맛도 떨어지고 영양도 줄어들어요. 밤 보관할 때 어떤 점이 제일 어려우셨나요? 껍질 벗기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보관도 쉽고 껍질도 잘 벗겨져요. 한 번에 많이 삶으셨다면 냉동 보관도 가능해요. 냉동실에 넣어두면 한 달 정도는 보관할 수 있어요. 이렇게만 지켜도 밤은 혈당 폭탄이 아니라 혈당 조절 도우미가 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건강을 만들어요. 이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밤은 지방이 거의 없고 콜레스테롤도 제로예요. 탄수화물은 많지만 흡수가 느려 혈당이 완만히 올라요. 또 속껍질의 천연 성분이 전분을 천천히 당으로 바꿔주고 비타민 C와 항산화 물질이 혈관과 신장을 함께 지켜줘요. 인 함량도 낮아서 신장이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하루 세 알에서 다섯 알 식전 십 분, 밥을 조금 덜 먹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충분해요. 잘만 활용하면 밤은 약이 되고 무심코 먹으면 독이 돼요. 같은 밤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큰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밤 세 알이 뭐 그리 대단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작은 실천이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쌓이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요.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피로감이 줄어들고 혈관 건강도 좋아지고 신장 수치도 개선돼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녁 식사 십 분 전에 삶은 밤 두 알을 드셔보세요. 그리고 밥은 평소보다 한 숟가락 덜 드세요. 딱 그것만 하셔도 오늘 식후 혈당은 달라질 거예요. 내일도 모레도 계속 해보세요. 일주일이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저녁 간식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밤 말고도 저녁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간식들이 있어요. 혈당도 관리하고 출출함도 해결할 수 있는 조합들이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가족 중에 이런 고민 있는 분 계시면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밤을 어떻게 드셔보실 계획이신가요? 삶은 밤으로 시작하실 건가요? 아니면 밥에 넣어서 드셔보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